안녕하세요. 저는 치위생과 일 학년에 재학 중인 정유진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갔던 프로그램은 전공 관련 직무 연수라고 해서 일본 오사카로 가는 연수였고요. 이박 삼 일 일정으로 일본에 있는 오사카에 있는 대학교를 방문을 하고, 그 다음 오사카에 있는 혼다 치과를 방문을 하고, 또 어, 오사카 문화 체험을 하는 일정이었습니다. 평소에도 글로벌 프로그램에 관심이 많기도 했고, 저희가 일 학년 때 진행했던 특강 중에 그 일본 치위생사에 대한 특강이 있었는데, 그거를 보고 나서 일본 치위생사에 대한 관심이 조금 생겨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지원할 당시에는 싱가포르 연수와 일본 연수 두 가지를 지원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싱가포르는 그냥 어, 문화교류 같은 그런 형태의 연수이고, 일본은 전공 관련 직무 연수라고 해서 이제 일본에 있는 치위생과를 방문하고 치과를 방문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 전공과 더 맞다고 생각을 해서 일본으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여행에서 경험할 수 없는 외국의 대학교에 들어가서 외국의 대학교는 어떻게 강의를 하는지, 커리큘럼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도 가까이서 지켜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그 전공으로 배우고 있는 것과 관련된 치과에 가서 거기 업무를 직접 보고 환자를 치료하는 그 과정도 지켜보면서 옆에서 다 생생하게 느낄 수 있다는 것이 더 장점으로 느껴졌습니다. 어, 일본어로 진행되는 수업이어서 정확하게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어, 저희보다 조금 더 실습의 비중은 많은 것처럼 느껴졌고, 실습 환경 같은 경우에는 저희보다는 조금 한 강의실에 많은 학생들이 들어가서 다 같이 실습을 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미생물학이나 이런 강의에서는 그냥 이론 위주로 시, 그 수업이 진행되는데, 거기서는 실습복을 다 갖춘 상태로 실습 위주로 수업이 진행된다는 게 조금 신기했습니다. 어, 일본이 저희보다 의료로 따지면 선진국이고, 어, 저희가 치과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기구나 재료들이 일본에서 생산되는 제품이 굉장히 많은데, 그래서 저희보다 훨씬 더 좋은 환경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랑 거의 비슷하거나 오히려 저희가 더 좋다고 생각이 들 만큼 저희 학교도 뒤처지지 않는 실습 환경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원 조건 같은 경우에는 어, 교내 글로벌 프로그램을 참여했던 이력이 있어야 했던 걸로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교내 모의 토익이나 정규 토익 점수가 있어야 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저는 그 교내 글로벌 프로그램을 들으면서 모의 토익을 쳤던 적이 있어서 그 기록, 그 점수로 지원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지만 열린 선발이 없는, 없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요. 열린 선발 같은 경우에는 토익 점수가 없는 학생들을 위해서 어, 선발할 수 있는 의- 기획 의도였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열린 선발이 없었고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열린 선발이 있어서 토익 점수가 없는 학생들도 싱가포르는 지원할 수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배웠던 걸로 기억에 남는 거는 치과에서 저희랑 다르게 일 인 시스템으로 운영이 됐던 게 좀 많이 신기했고, 치과 가면 저희가 그 미러 같은 거울도 있고 핀셋도 있고 날카로운 기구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 병원은 그 세 개가 없는 기- 병원이었거든요. 그 세 개가 가장 기본적인 기구인데 그 원장님도 말씀하시기를 저희 자기들의 치과는 충치에서 원인을 찾는 게 아니라 환자의 마음가짐과 환자의 식습관 그리고 환자의 생활 환경이나 아니면 구취가 발생할 수 있는 소화계의 문제까지 보는 치과이기 때문에 굳이 그게 필요가 없다고 하셨어요. 저는 치과 같은 경우에는 그 기구 세 가지를 기본으로 이제 진료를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더 넓은 범위로도 진료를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경험이 되었습니다. 아마 이 프로그램을 가고 싶지 않아 하는 학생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마 지원을 못해서 기회가 안 돼서 못 가는 친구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조금 귀찮더라도 글로벌 프로그램도 참여를 해보고 토익 점수도 조금 마련을 해놔서 남들이 경험할 수 없는 것들을 경험을 해서 그게 자신의 무기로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